좋아요. 이제 스토어 섹션으로 넘어갈까요? 여기서 우리는 사용자 지정 도메인을 연결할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블로그 포스트도 추가할 수 있죠. 웹순위 개선이나 사이트 구축을 위한 블로그 포스트예요. 지금 보고 있는 게 웹사이트 빌더입니다. 여기 header가 있는데 이게 클릭 부분이에요. 여기에는 내비게이션 링크, 설정 등이 있습니다. 제품 컬렉션도 있는데 지금은 비어 있고 그 다음 소개란이 있어요. 개인적으로는 웹 제작 전에 제품 설정을 먼저 하는 걸 추천해요. 제품 설정 전엔 웹 제작을 시작하지 마세요. 그러면 제품이 보이지 않아 확인이 어려워요. footer는 하단에 있고 사실 웹 제작 인터페이스가 정말 직관적이에요. 알겠죠? 간단히 말해서 그게 다예요. 여기서 섹션 추가를 클릭하면 텍스트와 이미지 등 원하는 섹션을 넣을 수 있어요. 배경 이미지도요. 사진 갤러리, 슬라이드쇼, 이미지, 텍스트 등을 추가할 수 있어요. 미리 제품을 만들어 두면 설명과 텍스트를 쉽게 넣을 수 있어서 좋아요. 동영상도 넣을 수 있고요. 모든 게 정말 직관적이에요. 에프에이큐, 자기소개, 뉴스레터 구독 섹션도 있어요. 정말 쉽고 간단해요. 자, 이제 다 보여드렸어요.